너무 좋아.
<laughs> 너무 좋아. 무거워서 못 올라가네. 오.
오빠, 오빠도.
우리, 우리는 올라갈 수 있지?
어.
오토바이가 무거워서 못 올라가요, 저 외국인들. 못 가? 잘 안 돼?
못 가.
점점 시동이 꺼지는데? 가자!
다 왔어.
다 왔다.
자, hai người.
음, 진짜 한 명당 이십이만 동입니다. 이 비싼 커피. 음, 엄청 커.
어.
우와, 너무 예뻐.
우와,
우와, 우와. 와, 여기 사이즈가 엄청 크네. 여기 거의 오토바이 타고 구경해야 될 수준인데? 진짜. 음.
이만 동 함께.
더해, 더해.
오빠가 골라.
오빠는 짬안 닮은 사슴. 이거 짬안 닮았어. 눈.
이거.
그거 너무 좋아해?
응, 이거 색깔 좋아.
옛날 학생 때 맨날 했어?
응.
어, 오빠 얼굴 좀 잘 그려봐. 오빠 기다릴 때 오빠 한국 가 있으면은 그거 그리면서 오빠 선물해줘. <laughs> 너무 좋아한다며.
네. 너무 좋아.
여기 너무 마음에 들어서 여기서 저녁까지 해결하고 가겠습니다. 아, 십구만 동은 물이랑 이런 콜라 고르래요. 아, 여기 위에 게 이십이만 동.
응.
왜 이거 했어? 잠깐만, 여기 맛있는 거 먹자. 이거 먹어. 어우, 꽃맛 나, 꽃맛. 짬안 옷이랑 똑같은 맛.
여기 다섯 시 삼십 분.
음.
새로 손님 안 받다.
다섯 시 반 last order.
어, 맞아, 맞아.
음. 우와, 이 길 이뻐. 여기 사진 안 찍었잖아?
안 찍어.
아, 뭐야, 알았어.
이거 신기 안 해. 사랑해요.
<laughs> 오빠가 더 많이 사랑해요. 응? 응?
얼만큼?
응? 여기 이 꽃보다 더만큼. 귀여워. 와, 여기 아침부터 와가지고 놀아도 될 것 같아. 저기 강도 있고 호수도 있고 저기 뭐 캠, 뭐, 어. 자기가 낮에 뜨겁다고 저녁에 오자 했으면서 갑자기 아침부터 와야 된대. 역시 개그맨. 와, 미쳤다, 미쳤어. 너무 이쁘다. 와, 진짜 너무 이쁘다. 빠빠. 오, 깜짝이야, 씨.
<laughs> 왜 그래?
<laughs> 이야.
너무 예뻐 여기.
누가 꽃이야? 너무 이쁘잖아.
학기, 사진 학기.
어때? 오빠의 사진 실력이. <laughs> 그럼 안 가서 앉아.
응. 딴 데 더 예뻐.
뭐 자기만 같이 찍어달래?
<laughs> 조심.
<laughs> 와, beautiful, beautiful, fantastic. 일단 음식 먼저 주문하고 다시 한번 사진 찍자. 음, 여기 사진. 오케이.
야, 야. 아, 오빠.
한번.
아침에 핫팟 그 이거 버섯.
어, 어. 아, 아티즈.
응.
음, 알았어. 먹는 거 별로 관심 없어.
나 먹는 거 좋아해.
음, 먹는 거 좋아해?
네.
어, 오빠 먹을 거야?
당연하지.
<laughs> 와, 강아지.
우와.
와, 근데 그렇게 안 깨끗하네. 강아지 별로 안 신기해.
아, 근데 그거 귀여워.
아, 이거 그 뭐라고 하죠? 웰시코기인가? 다리 짧은 강아지.
거리.
음, 거리. 강아지 세 개. 우와, 토끼. 우와, 씨. 아, 토끼똥. 아, 저건 뭐야? 쥐?
저기.
쥐? 쥐?
쥐, 어. 함터, 함터.
아, 햄스터. 아, 너무 커서 저 끝에까지 있는데 구경 다 못하겠는데?
어, 맞아.
와, 드라마 한 장면이다. 잠깐만 핸드폰 주세요. 아니, 안 앉아도 돼. 오빠 이쁘게 찍어줄게.
여기 어때, 오빠?
와, 여기가 미쳤다. 와,
오빠 사진 찍어주세요.
짬안 너무 이뻐서 드론에 짬안 찍어. 와, 이 이쁜 거를 포케이 화질에 잘 담겼으면 좋겠다, 진짜. 제가 색보정까지는 할 줄 모르지만 이제 와서 보셔야 돼. 너무 이뻐요. 저기 드론으로 이렇게 촬영을 하고 계시네. 옷 입고. 드론 사고 싶은데? 어? 드론 사서 우리 공주 더 이쁘게 찍어주고 싶다. 여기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이 아름다운 경치를 보는 겁니다. 낭만이야? <laughs> 귀여워. 저기 자전거 많이 타네? 저, 자전거 어디서 났지?
어, 저기 외면기 예뻐. 저쪽에.
<laughs> 와, 여기 미쳤다. 여기 보세요. 와, 날씨도 좋고 꽃도 이쁘고 우리 짜만도 이쁘고. 여기 오실 때는 옷을 좀 이쁘게 입고 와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흰색이나 좀 드레스 이런 거.
우와, 키.
<laughs> 이야, 대박. 와, 또 여기가 또 기가 막히네. 와.
<laughs> 밥 먹으러 빨리 오래. <laughs> 아, 이거 진짜 좋다. 제가 봤을 때는 여기는 한 다섯 시간, 여섯 시간 코스거든요. 좀 일찍 오셔가지고 하루 종일 있으셔도 돼요.
아, 빨리 가야 돼.
<laughs> 귀여워.
야.
식단 있어요?
Dạ dạ cái quán đó đó chị. Dạ đúng rồi.
저 앞에서 베트남 사람이 한국말로 짜만한테 식당 어딨냐 물어본 게 너무 웃겨. <laughs>
<laughs> 그 gì hả?
짬안 먹기도 부족한데 자꾸 달라고 해가지고 여기서 떠나질 않네. 야옹아, 이거는 공주님 거야. 저거 안 먹는데?
그거만 좋아해.
아, 아. <laughs> 너 다리만 좋아해? 뭐야?
아니 딱 이거 돼지고기. 엄마 딱 좋아요.
아, 아 지금 돼지고기 줬어? 어, 이 편식하네. 돼지는 갖다 버리네.
다시. 오케이.
<laughs> 뭘 하기네.
오케이. 확실히. 맞아? 응, 맞아.
음, 진짜 닭만 먹네.
<laughs> 돼지고기 안 먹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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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.
우와.
자기 다 먹어. 그만 줘. <laughs>
우와, 낭만.
아니, 오빠 담배 피는데 왜? <laughs>
와, 너무 좋아해. 해바라기?
아, 해라바기. 어, 해바라기.
해바라기.
어, 해바라기 귀여워.
너무 예뻐. 근데 어두워. 귀 위험해.
어, 천천히 천천히.
무서워.
오빠가 할까?
아니야. 오빠 자연 좋아해?
너무 좋지?
그, 어, 여기 또 예쁘네.
어, 여기도 이쁘네. 이래서 오토바이 여행이 좋지. 가다가 내려서 이쁘면 사진 찍고. 우와, 여기 또 있다.
<laughs> 너무 좋아.
<laughs> 너무 좋아.
사랑해.
사랑해?
사랑해.
<laughs> 귀염둥이.
아, 혹시 다시 확인. 아, 옷 이상해. 의수도 없고.
이뻐, 바보야.
아니, 다시 다시. 비디오 다시.
여기.
네.
오빠 서 있어? 아니면 오빠가 움직이면서 찍어줘. 숙소까지 사십 분. 야, 길이 아예 안 보이네. 완전 밤에는 진짜 안전운전.
아, 너무 좋아요.
<laughs> 멀대 너무 좋아. <laughs> 숙소 가서 쉬고 있어. 이제 애들 불러서 저녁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긴 여정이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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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바퀴, 기 저기 맞아요?
네, 가이드 하겠습니다. 따라오시오. 어, 맛집. 맛집이라 사람이 많네. 고생했다.
와, 마지막 밤.
어, 마지막 밤이다.
달라.
먹고 죽어. 어, 오늘 잠 못 자. 유영이 너 시간을 봐봐. 너 확실하게 내가 봐야겠어. 봐봐. 어, 또 먹어, 잘 먹어. <laughs> 우리 저녁 이 차야 사실. 어. 내일 아침 쌈마이, 우리 짬안이 잘 쌈마이 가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오늘은 여기까지. 바이바이.
잘 자요. 아니 개그맨, 오늘은 여기까지 잘 자라면서요. 이거 뭐예요? 라면 두 개 다 먹고 밥 먹고 체리 먹고 껌땀 먹자고요?
안 먹어?
알았어.
먹어야지.
알았어, 옷 입어 나와.
먹고 자야지.
어이가 없네. 그리고 이거 뭐예요? 이거 뭐야?
예쁘잖아요.
머리 이거 뭐예요?
너무 예쁘잖아요. 아니에요? 응?
알았어. 오빠 당신한테만 개그맨.
<laughs> 아, 너무 예뻐.
다른 사람은 오빠 놀리. 다른 사람 오빠 놀리.
너무 귀여워.
응? 빨리 옷 입어. 돼지. 껌땀 두 개 먹을 거야.
뭐?
껌땀 두 개.
어.
껌땀 무슨 무슨 맛 있어?
어. 두 개 뭐 먹으면
무슨 맛? 아니 무슨 맛 무슨 맛이냐고.
그냥 곰탕고기 맛.
고기랑 닭이랑 두 개야?
<laughs> 닭 없어요.
아, 그건 닭 먹, 아 고기 먹어. 나와 빨리.
아, 오빠 먹고 오면 내일 오빠 또 아파. 아, 걱정해.
<laughs> 오빠 내일 또 버스 타기 전에 채.
<laughs>
가자.
아니,
어, 얼마야 저거? 얼마 들고 가면 돼?
오만 동.
오만 동.
아, 혹시 몰라, 지만동.
이십만 동 들고 가?
지만동. 화 십만 동, 십만 동.
이십, 이십만 동 하나 들고 가.
십만 동, 십만 동.
아, 혹시 몰라. 잠깐 또 딴 거 먹을 수도 있어. 빨리 와.
<laughs>
돼지 빨리 와. 가자.
자다.
언니 뭐 추워.
네.
오빠밖에 없지? 이 여자랑 만나려면 보통 여자 아니야. 많이 먹어야 돼. 많이 먹어야 돼. 얼굴 못생기게 웃기게 해줘야 돼. 하루에 여섯 끼 사줘야 돼.
여섯 개 안 돼?
음, 이거 귀여워. 많이 먹었자. 되지. 일로와, 애들, 애들 그만 괴롭혀. 오빠만 너랑 이렇게 놀아줄 수 있어. 귀여워.
어.
왜 한숨?
아니, 호흡, 호흡.
그렇게 힘들어?
숨쉬기 힘들어, 배불러.
그래, 먹지 마, 그럼.
음, 배고파. 가자. 아, 왜 호텔 바로 앞에 음식점이 많아.
밥 먹기.
조금 달래. 많이 주지 말라 해, 오빠 거. 양 봐봐, 양 봐봐. 미쳤어. 양 왜 많지? 하나 맞아?
하나.
한 접시에 두 개 달라 했지. 그릇 하나에 두 개 달라 했지. <laughs> 나는 원래 이거 안 좋아하는데, 껌땀.
오늘 땡겨.
오늘 땡겨?
드셔.
응.
고기 먹거나 밥 먹어.
장난?
음, 음, 너무 맛있어.
안 먹어. 너무 맛있으면 너무 많이 먹어.
억지로 먹으면 내일 아파. 안 돼. 알겠지?
안 돼, 아파도 돼. 아프면 짬 오빠한테 잘해줘. <laughs>
안 돼, 아프지 마. 내 사랑이잖아.
발음 똑바로.
내 사랑이잖아. 뭐 아프면 안 되지.
나 아프면 안 돼?
네.
음.
아프게 해.
고마워요. 사랑해요.
왜 고마워요?
오빠 사랑해주고 이뻐해주고 아껴줘서.
정말 착하잖아.
몰랐어? 지금 알았어? <laughs>
아, 잘못했어요. 이거 진짜 베트남 고추.
맛있는데?
<laughs> 먹어.
하나도 안 매운데? 하나도 안 매워. 그거 먹어봐. 아니, 오빠는 안 매워. 오빠는 강한 남자.
음, 네.
응, 내 애기, 내 애기, 애기 안 매워.
근데 안 매웠는데 근데
그 정도도 아닌데? 아무 느낌도 없는데?
<laughs> 방금 했잖아.
안 했는데? 오빠 당신 향한 마음 더 매워.
네?
오빠 당신 좋아하는 마음 더 매워.
응, 인정.
이거 하나만 먹어도 되죠?
<laughs>
음식 부족할까봐. 하나 먹을게.
불쌍합니다.
베트남 김치가 오이에요, 오이.
이거로 무적해? 그럼 오빠 이거 먹어. 안 무적?
안 매워. 아예 안 맵다니까? 이 오빠 베트남 사람 됐나봐. 집가 씻고 하면 열두 시네?
응.
그럼 한 세 시간, 네 시간밖에 못 자네?
응.
<laughs> 라면 두 개 먹고 껌땀 먹고 저녁 두 번 먹고 자가지고 내일 우리 쌈마이 영상에서 얼굴 이만큼 커지겠네? 오빠 얼굴 커서 좋지? 짜마 얼굴 더 작아 보이잖아.
응, 너무 좋아.
남자는 얼굴이 커야 돼. 그래야 여자 같이 하면 여자 얼굴 더 작아 보이잖아. 몸도 커야 돼, 오빠처럼.
치면 뭐 맛있는 거 있나? 저녁 먹는 맛있는 거.
많은데?
뭐가 있는데? 저녁에 맨날 맥주만 먹은 것 같은데?
어, 맞아.
<laughs> 아, 빈정 사람들이 좋다. 여기 달랏 사람들은 오빠 봐도 신기해 안 해. 오빠한테 뽀뽀 안 해줘. 빈정 사람들 오빠 보면 신기해하고 막 이렇게 말 걸어주고. 여기 한국 사람들 너무 많아서 안 신기해.
오빠 세부 가면 세부?
응. 어, 다.
세부 맞아?
음. 이번에 빈정 와서 시골 시골 체험해준다 했거든요. 근데 만, 만나자마자 덥다고 에어컨 사주고 또 덥다고 아 달랏 가고 싶다, 달랏 시원한데. <laughs> 개그네 귀여워. 오빠 다음에 달랏 끝 둘이서 또 데이트하자. 응? 뭐야 표정 왜?
<laughs>
뭐, 뭐 문제 있어?
너무 좋아. 다 먹었어.
야, 씨, 우리 애기 이거 다 먹었어. 이야,
얼굴 너무 커졌어.
역시 맛있어.
더 먹어?
가자. 오늘은 여기까지. 잘 먹었습니다.
다시. 잘 먹었습니다.
어, 한국에 밥 먹으면 맛있게 잘 먹었으면 잘 먹었습니다 이렇게 인사하면 사람들이 이뻐해.
잘 먹었습니다.
음, 잘 자요. 아, 잠깐만 오빠 임신.
응, 음식 음식.
와, 역대급이다. 와, 이 비주얼 어떡할 거야.